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 분사구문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두 문장을 보세요. 이 두 문장에서 여러분은 생략할 수 있는 거 있습니까? He is happy, he smiles. 뭐 he 주어가 같으니까 어느 거 하나 빼면 되겠죠. 그럼 빼봅시다. Is happy, he smiles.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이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거는 이제 한 문장입니다. 한 문장. 위에 이거는 두 문장이었잖아요. 이건 한 문장. 근데 여기도 he 주어 같고 여기도 주어 같죠. 그러면 같은 거 이게 he, 이게 주어 빠지니까 영어에는 같은 것을 생략한다는 기본 정신을 여기 도입하지 않으면 이건 안 돼요. 그래서 주어 빠진다 그러면 접속사 이걸 못 쓰잖아요. 접속사는 뒤에 완전한 문장 와야 되는데 접속사 못 쓴다. 그럼 접속사도 없고 주어도 없다. 그럼 이 동사를 그대로 두면 되나요? 안 되죠. 없애거나 어떤 형식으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 분사구문은 ing를 붙여가지고 살려둡니다. ing. Is being happy, he smiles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이게 분사구문입니다. 그래서 기본 이게 원리는 이 접속사가 있는 문장, 이게 이제 종이 되는 문장, 종. 종이 되는 문장에 접속사와 주어를 빼고 이 동사 형식을 ing를 붙여서 남기고 그대로 쓴다. 이게 분사구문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또 다른 문장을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도 그러면 생략 가능한 게 있습니까? 종속절의 he하고 주절의 he하고 주어가 같잖아요. 그러면 이 종속절의 주어를 빼고 주어 빠지니까 접속사 빠지고, 그럼 동사를 이게 ing를 넣으면 되니까. 그럼 이걸 해봅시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게 이제 분사구문 끝입니다. 그러면 이게 자, 분사구문의 기본 정신은 주어가 같으면 주어를 빼고 종속절에 주어 빼고 접속사 빼고 동사에 ing 붙인다. 그럼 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As 날이 어두워져서 우리는 이제 집으로 가기 시작했다. 여기에는 이, 이, 이 주어하고 이 주어하고 틀리죠. 그럼 이걸 생략하면 안 되겠죠. 그럼 이렇게 분사구문에서 아까 접속사 뺀다. 이거 주어가 다르니까 생략 못한다. 살려둔다. 그럼 이 동사를 갖다가 분사구문 만들 때 ing를 붙인다. ing 붙인다. 이 정신만 이게 살리면 어떤 문장이 나옵니까? 주어가 다를 때 이것은 이제 이렇게 되겠죠. It, it getting dark, we started for home. 위의 문장보다 좀 짧아졌습니까? 어떤 사람 문장이 짧아졌느냐 이러니까 몇 센치인데 뭐 이게 센치를 재는데 그게 아니고 구조를 이렇게 봐야 돼요. 구조를 보고 잘라졌다, 짧아졌다, 길어졌다 합니다. 여기서는 이 접속사 이게 없으니까 이 문장이 짧아진 거죠. 그리고 분사구문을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필요 없는 것을 잘라내어서 간단하게 만드는 하나의 편집 방법입니다. 그러면 이제 분사구문의 이제 시제를 한번 더 봅시다. 자, 그럼 이런 문장이 있다 합시다. 여기서는 이제 예, 다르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는 he, he로 해야 되겠죠. He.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had finished 이게 과거 완료고 여기는 went 이렇게 과거 돼 있죠. 시제가 다르다. 이것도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다가 주어 같으니까 빼고 접속사 빼고 이 had를 뭐로 하면 됩니까? ing 붙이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또 이렇게 한번 고쳐보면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게 이렇게 하면 되고, 또 이 경우 한번 봅시다. 여기는 보니까 이제 did not 과거죠. feels 현재잖아요. 이 시제가 다르다. 근데 그러면 이거 그냥 어떤 사람 이거 diding이라는데 과거에는 ing 붙이면 안 되니까 doing. 근데 not이 부정문일 때는 항상 ing 앞에다가 옮기면 돼요. 그럼 not doing study. 이걸 만약에 기존 방식으로 하면은 not studying hard, not studying hard, he feels bad 이렇게 하면 시제가 구별이 됩니까? 안 되죠. 조금 전에 내가 not doing 이랬는데 이거는 부정문일 때는 do, does, did 이런 게 생략되고 동사에다가 이게 not을 앞으로 이어가지고 not doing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도 이 문장은 틀린 겁니다. 시제가 다를 때는 이게 이 부분을 항상 조심해. 이 과거 부분과 현재, 과거, 현재, 종속절이 과거일 때입니다. 주절이 현재일 때입니다. 이때는 항상 이렇게 완료, 완료로 not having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완료. 알겠죠? 그래서 과거, 현재로 이렇게 같이 있을 때 여기 과거, 또 여기 현재 이렇게 돼 있을 때 완료를 한다. 완료 분사구문. 근데 이제 이 not 위치는 항상 ing 앞에 맨 앞으로 쓴다. 요걸만 이렇게 지키면 돼요. 그래서 이제 분사구문은 여러분들이 너무 간단합니다. 네, 오늘은 분사구문 수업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